들어가는 돈은 일 년 연봉도 안 되는 돈으로 평생 살 수 있는 아파트. 애써 집 알아볼 필요 없이 사는 콘도형 회원제 아파트. 아파트 내에 자체 구내 식당이 있어 한식, 중식, 양식, 분식, 채식당 등 그때그때 먹고 싶은 대로 먹을 수 있으니 매일매일 끼니 밥해 먹는 가사노동에서 해방되는 아파트. 타운 내 문화공간에는 그림, 글짓기, 서예, 노래교실 등 다양한 취미교실이 있고 대형 도서관과 전시실까지 갖춘 아파트. 수영, 당구, 탁구, 배드민턴, 테니스, 골프 스크린, 휘트니스, 요가, 파크골프, 게이트볼까지 최고급 스포츠 시설을 갖춘 아파트. 주민들의 안녕과 복지를 위한 최첨단 경비 시스템과 전문 병원을 갖춘 아파트. 원룸 아파트, 투룸 아파트, 쓰리룸 아파트 세 가지 유형 중 고르시면 되는데, 원룸 아파트는 공급 면적 십오 평형, 전용 면적 칠 평으로 드는 총 비용은 이천오백만 원으로 월 오만 원씩 불입하다가 입주하실 때 나머지 잔금을 내고 평생 내 집처럼 사시면 됩니다. 투룸 아파트는 공급 면적 이십 평형, 전용 면적 십일 평으로 드는 총 비용은 사천만 원으로 월 십만 원씩 불입하다가 입주하실 때 나머지 잔금을 내고 평생 내 집처럼 사시면 됩니다. 쓰리룸 아파트는 공급 면적 이십팔 평형, 전용 면적 십오 평으로 드는 총 비용은 육천만 원으로 월 십오만 원씩 불입하다가 입주하실 때 나머지 잔금을 내고 평생 내 집처럼 사시면 됩니다. 삼만여 회원들이 타운의 완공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불문 누구나 회원가입을 할 수 있으며 미처 노후 준비가 안 되어 불안한 노후 준비가 걱정되는 노인들, 지금 현재 대전, 광명, 청주시에 여러분이 살 아파트 모델하우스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영상에 올려진 이팝나무 전문 상담사에게 전화해서 사전 접수 후 직접 방문하셔 구경도 하고 궁금한 점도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건강하쇼. 안녕하세요. GBS TV 오늘 다섯 번째의 선물입니다. 건강하쇼.
건강하쇼!
건강하쇼.
건강하쇼! <laughs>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가수 맨 오른쪽에 본인이 직접 말씀해 주실까요?
네, 사랑은 언제나 그 자리의 가수 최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홍일점이네요. 가운데
친구야 보성 가자라는 곡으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가수 명희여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당신 멋져라는 노래로 요즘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가수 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건강하쇼.
반갑습니다.
건강하시오.
음악 함께 하시는 장주원 작곡가님, 가수 겸 작사가님이세요. 장문정 쿠션 연주 반갑습니다. 내 건강은 내가 지킨다. 이 세 분들이 과연 지금까지 어떠한 그 건강의 노하우를 갖고 있는가 지금부터 한번 낱낱이 한번 파헤치면서 여쭤보겠습니다. 최혁 씨 말씀해 주시죠.
네. 아, 저는요, 어, 두 가지를 들 수가 있겠어요.
네.
저는 여태껏 제가 삼십 대부터 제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어, 푸시업, 푸시업을 하루에 이백 번 이상 하지 않으면 안 자요.
네. 어? 정말이요?
예, 그리고 이제 즐겨 먹는 게 토마토. 어렸을 때부터 토마토의 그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아주 좋다 그러네요.
음. 오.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은 그게 토마토가 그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네네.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먹고 와가지고 건강을 지키는 것 같아요.
아. 네. 아니, 또 토마토는 남자한테도 좋다고 그러던데.
예, 전립선에도 좋다 그러더라고요.
잘 챙겨 드셨네. <laughs>
<laughs>
남자분들만 많이 드셔야 되나요?
예, 예,
아,
네.
예,
그렇군요.
저도 열심히 먹어야 되겠네요.
예.
네.
열심히 먹어야 됩니다.
우리 브릿지 음악 한번 가겠습니다.
매일.
자, 이 바톤을 이어받아서 우리 가운데 홍일점이에요. 명희 씨는 그 아름다운 미모를 그동안 참 잘 이렇게 뭐 제가 한 본지 한 일 년 된 것 같은데 그때보다 더, 더 젊어지신 것 같아요.
네. 네네. 아, 그래요?
그 건강의 비결을 말씀해 주신다면.
어, 제 노래 제목이 친구야 보성 가자입니다. 어, 보성하면 뭐가 유명할까요, 선생님?
녹차?
녹차?
그렇죠. 저는 삼백육십오 일 녹차를 네.
예.
마시고요. 또 하루에 어, 팔천 보에서 만 보를 매일 정말 특별한 스케줄이 없는 한 운동을 하고 있고요.
오.
와.
이제 제가 그 조금 연식이 됐다고 그래야 되나, 그러다 보니까 이 피부 처짐도 있고요.
음, 네.
단백질 보충을 잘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는 하루에 한 번 샐러드와 어, 단백질을 위해서 소고기를 어, 조금씩 네,
소고기를.
네.
꼭 먹으면서 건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장수하세요.
네.
<laughs>
아니, 소고기를 좋아하시면 그게 본인의 몸에 잘 받나요?
네네. 어, 제가 고기를 싫어해서 잘 안 먹었었어요.
음. 네네.
음.
그런데 자꾸 근육도 빠져나가고 저희는 또 스케줄을 위해서 좀 에너지를 써야 되기 때문에 힘도 있어야 되는데 어느 날 어떤 선배님께서 어, 저한테 얘기해 주셨어요.
음. 네네네. 네. 네. 네.
어, 스케줄이 있는 한 소고기를 많이 말고 많이 먹으면 살찌니까 어, 몇 점씩 해서 샐러드와 함께 먹으면 정말 어, 좋다 하시더라고요.
음. 어. 음. 음.
그래서 그 후로부터 몇 년 전서부터 제가 그렇게 하고 있는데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러면 이 혹시 본인의 체질이 따뜻한 편인가요?
네네.
아니면 찬 편인가요?
어, 저는 찬 편도 그렇게 뜨거운 편도 아닌, 저는 소양인이라고 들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몸이 약간 열이 있으면은 양체질이고 약간 찬, 찬 쪽이면은 음체질인데 그 본인이 정확하게 모르시겠어요?
그럼 네네. 네, 저는 그렇게 차갑지도 그렇,
그러니까 시원한 걸, 추운 걸 좋아해요? 아니면 따뜻한 걸 좋아해요?
어, 저는 추위를 되게 많이 타요.
아, 추위를 게, 되게 많이 타면은 약간 음체질 쪽이에요.
네네. 아, 그래요?
음. 그러면은 소고기가 몸에 맞아요.
아, 그래서 그런지 저는 정말 좋습니다.
왜? 소고기가, 예, 그래서 제가 여쭤본 거예요.
네네.
그리고 소고기를 드시면 몸에 탈이 없죠?
없습니다. 네. 많이 먹지 않고 아주 조금씩.
네네. 네.
네네.
이렇게 그 명희 씨처럼, 어, 몸이 약간 찬 분들, 그분들은 음체질이기 때문에 소고기가 몸에 잘 받는 음식이거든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드시면은.
제가 잘 먹고 있었네요.
근데 소양인은 아닌 것 같고, 소양인은 몸이 열이 많아가지고 그 되게 시원한 걸 좋아해요.
네네. 저는 시원한 건 아예 안 먹습니다.
예, 그러니까 몸이, 몸이 차니까 추위를 타는 거예요.
네.
소고기 잘 선택하셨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태진 씨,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 궁금하실 것 같아요. 어? 참치집 가면은 우리 태진 씨 같은 그 모자를 쓰고 계신 만나는데 그걸 쓰신 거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실래요?
네, 맞습니다. 네, 뭐 의상에도 뭐 딱 느껴지듯이 제가 참치 횟집에서 어, 참치 횟집을 하고 있어요.
어, 정말이요?
지금. 예, 가게를 조그맣게 하나 홍대에서 하고 있고요.
오, 언제부터 하셨어요?
어, 지금 한 사 년 정도 됐습니다.
아, 사 년.
네네네.
음, 그래서 그 모자를 쓰고 오셨군요.
예. 예, 좀 노래, 노래하는 참치 주방장으로 조금 제가 어, 컨셉을 이렇게 잡았거든요.
아, 네.
괜찮죠?
잘했어요.
아, 너무 좋아요.
네, 잘했어요.
너무 좋아요.
네네.
태진 씨는 이름이 본명인가요?
네, 그 가, 본명은 김태진이고요.
오, 태진은 태진이네.
가수, 가수명은 태진 이렇게.
오, 그러면은 진짜 맛있는 건 매일매일 드시고 계시는데, 예, 본인의 건강 노하우 좀 한번 이- 말씀 좀 해주시죠.
그렇죠. 네, 뭐 여기 두 분의 우리 가수님 많이 얘기해 주셨는데 토마토도 제가 어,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음.
또 명, <laughs> 소고기도 먹으려고 하는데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게을러가지고 못
드셔보세요.
제일 많이 드시는 건 뭘까요?
먹는데 저는 참치입니다. 네.
<laughs> 피해갈 수 없죠, 참치.
나이가 들어갈수록 바다에서 나는 것들을 많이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참치집에서 이제 참치 썰면서 하나씩 이렇게 먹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예, 참치는 어떤 성분이 좋은가요?
네. 보통 보면 여성분들이 이제 참치 좋아하시거든요.
네.
셀레늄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피부 톤이 밝아져요.
어,
그리고 오메가쓰리, 오메가쓰리 이 기름 있죠?
아, 네.
캡슐로 많이 먹는데 오메가쓰리 기름이 우리 그 우리 혈관 혈전을 좀 깨끗하게 해주는. 그래서 참치가 저는 강추입니다.
와, 예.
참치 좋아하시죠?
전 없어서
좋아하시죠?
그러니까 여기
못 먹어요.
네.
그러니까 나이에 비해서 나이에 비해서 두 분 너무
<laughs>
네.
젊어 보이셔요.
네.
동안이에요. 예, 썰면서 이제 맛있는 거 이렇게.
쓸으시면서 예, 하나, 하나 이렇게 먹고, 참치도 여러 부위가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어느 부위가 제일 영양가가 많고 맛이 좋은가요?
<laughs> 그렇죠. 예, 네네네. 대부분 이제 많은 분들이 그 참치 뱃살 이런 거를 많이 선호하는데 저는 이제 머리 쪽에 있는
몇 살? 그렇죠? 예.
네.
머리 쪽에 있는 기름이 좋거든요.
아, 머리 쪽에.
사실은 아가미살 그리고
아,
아,
이 볼살 이런 게 식감도 좋고
음.
어, 음.
아주 영양이 많습니다.
그런 부위는 많이 안 나오죠.
네네네.
가서 이렇게 시키면.
많이 안 나와요. 많이 안 나와요.
<laughs> 그러니까 많이 안 나오는 부위가 귀하고 좋은
역,
예, 맞습니다.
거네.
역시 참치도 어두네요.
그렇죠.
어두 일미라 그러더니,
대가리.
네.
예.
참치 대가리 쪽에 나오는 살들이 많은데 아무튼 참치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길
아, 음.
네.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세 분께서 본인만이 갖고 있는 그 건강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공개했는데 도움 되셨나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아니 이제 앞에 좋은 정보 줬단 말이죠. 이제 귀가 열렸을 것 같아. 예? 아, 이분들이 어떤 노래를 부를까 대체 <laughs> 궁금할 것 같아요. 최혁 씨부터 여쭤보는데요.
네.
최혁 씨는 그럼 지금 발표된 본인의 타이틀곡이 제목이 뭐예요?
사랑은 언제나 그 자리에. 제목이 좀 길어요.
아, 사랑은 언제나 그 자리에.
네.
음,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언제쯤 발표하셨나요?
이거는 한 이천, 한 십오 년 정도요?
이천십오 년.
예, 예.
그러면 한 팔 년 됐네요.
예.
오, 사랑은 언제나 그 자리에.
네, 네, 네.
예, 예, 이, 이 노래 지금 좀 무반주 라이브로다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들려줄 수 있으신가요?
따끈따끈한 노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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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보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박수로다가 청해서 이 사랑은 언제나 그 자리에 그 아주 에너지칼한 부분만 한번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예. 이게 좀 월드송이라요. 중국에서 중국어로 한번 해볼게요.
중국에서 중국어로 한번 해볼게요. 네, 좋습니다. 자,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워런실루허 가이비엔 데니 쪼양 부에 가이비엔 워런 헐스어디 주웨이쇼 어디 아이.
한국어로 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세상이 다 변해도 당신만은 변치 않을 사랑, 언제나 그 자리에 나만을 지켜준 사랑. 이렇게.
목소리 이거 너무 좋으셔요. 네.
아, 진짜 이게 무반주 이 코너 재밌어요. 이 그 음악과 함께 이렇게 들으면은 이, 이 최혁 씨만의 이런 매력적인 보이스 칼라를 잘 못 느끼거든요.
재밌네요. 네.
그럼 이 노래는 어떤 분이 작품을 만드셨나요?
아, 신길 선생님이라고요?
신길이요?
예, 예.
아, 그분 작사 작곡이에요?
작사 작곡하시고, 예, 그분한테 받았어요.
오, 아우, 음악 잘 만드셨네요.
네.
활동하시면서 현장의 분위기가 어떻던가요?
어, 너무 좋아하세요. 그냥 가사가 좋대요. 천년이 가도 변하지 않는 그런 사랑에, 사랑은 언제나 그 자리에 니까는요.
네.
가사가 좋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어, 어,
변치 않은 사랑.
멜로디, 예, 변치
네.
네, 네.
않을 사랑이라고.
시청자 여러분 들으셨죠? 이 매력적인 보이스 칼라. 이 방송 끝나자마자 바로 뭐 유튜브는 유튜브 아니면 온라인 음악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이 최혁 씨만의 그 매력을 만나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많이 시청해
자,
사랑해 주세요.
주십시오.
이번에는 명희 씨가 본인 노래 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제 노래는 제가 고향이 전남 보성입니다. 그래서 제가 네, 네, 제가 사집으로 친구야 보성 가자라는 곡을 발표했는데요.
보성이면 저 녹차로 유명한. 네.
지금 한 신곡 나온 지는 이 년 정도 됐습니다. 작곡은 너는 내 남자 하신 김소환 선생님께서 하셨고요. 작사는 바다가 욕지라면 하신 정기문 선생님께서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이 필요합니다.
아유, 그래요? 아, 우리 얼른 우리 시청자분들이 듣고 싶을 것 같아요.
네. 그럴까요?
네. 친구의 보성가자 라이브로 청해 듣겠습니다.
가요. 하나, 둘, 셋, 넷. 녹차 향기 향기 따라 친구야 보성 가자. 경치 좋고 인심 좋은 곳 율포해변 정솔밭길 낭만이 물결치는 곳. 마지막 엔딩. 친구야 보성 가자.
와.
고맙습니다.
아, 보성을 대표하는 노래잖아요. 그렇죠? 그, 그렇게 된 거죠, 지금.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노래를 발표하고 지금 현재는 보성군 홍보대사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제가 이 노래를 만들기 위해 약 이 년 동안 정말 시장 조사를 많이 하고 노래 가사를 쓸 때 어, 보성을 어떻게 하면 홍보를 할 수 있을까 해서 노래를 내놓고는 아, 이 노래를 가지고 제가 홍보대사로도 고향을 위해서 활동을 해야 되겠다라는 목표로 열심히 했습니다.
그렇죠? 예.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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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아.
감사합니다.
머리에 특이한 관을 쓰고 계신 태진 씨의 예. 어떤 노래가 타이틀일까 궁금해요.
저는 음, 지금 뭐 활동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요.
네.
요번에 이제 신곡이 나왔는데 당신 멋져.
제목이 뭐예요, 제목이? 어? 당신 멋져?
네네. 네네. 그래서
와, 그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제목 같은데? 그쵸?
네, 여기 당신 멋져라는 그 글귀가 너무 좋아서요.
그쵸? 누가 뭐, 당신 멋져라는 노래 있나요? 오.
당신 멋져라는 송강호 선생님 작사 작곡이거든요.
네. 아, 송강호 씨요.
이제 그 선생님께 부탁을 드렸더니 작곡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당당하게 신나게 멋있게 져주며 살자.
음. 음. 음.
그래서 저도 요즘 운전하면서 양보 운전을 많이 합니다. <laughs> 네.
져주시려고. <laughs>
그래서 잠깐 좀 불러드릴까요?
자, 그럼 들어보겠습니다.
예, 예, 예. 당신 멋져, 당신 멋져, 당신 멋져, 당신 멋져. 오늘도 당신 멋져야. 당, 당당하게, 신, 신나게, 멋, 멋있게, 저, 져주며 살자. 그래야 당신 멋져야. 네, 여기까지.
우후.
감사합니다.
진짜 멋지다.
네.
음, 가사가.
네.
그냥 가사가 한 번에 꽂히는데요?
예, 약간 손님들도 좋아하고 제가 또 가게에서 가끔 노래 불러드리거든요.
오. 아, 손님들한테.
참치 드시러 오신 분들한테.
이분은요,
네.
예.
가게 오시면 어, 참치만 들으시는 게 아니라 이
네.
네.
사장님의 노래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네.
와, 보너스로다가.
그래서 다 손님들 음식해서 한번 가봤더니 준비를 해서 손님들을 다 이제 음식을 해서 드리고 난 후에 갑자기 마이크 들고 들고 나타나서 그냥 당신 멋지다고 그냥 예, 이렇게 외치고
네. 네. 음.
예.
열심히 하시는 태진 가수입니다.
즐겁게, 예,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 멘트가요.
네네.
노래 교실에서 많이 사용하는 멘트예요.
맞아요.
아.
여기 선생님께서 지금 노래
당신 멋져. 그러면은 그
네.
교실을 하고 있잖아요.
제가 노래 교실을 좀 하고 있는데 그걸
네. 네.
네.
어르신들이 잘하고 계시더라고요.
당신 멋져.
당신 멋져.
한번 불러주세요.
네.
네?
<laughs>
네.
당. <laughs>
<laughs> 태진 씨의 당신 멋져. 이 방송 끝나자마자 바로 모든 음악 플랫폼에 나와 있으니까요. 만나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내 건강 내가 지킨다. 아, 이 세 분만의 평생 건강을 지켜온 노하우와 또 레시피도 말씀드렸고 또 더불어다가 본인들의 활동하고 있는 노래까지 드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괜찮으셨나요? 뭐라고요? 아, 그거 재밌다고요?
네, 재밌대요. <laughs>
재밌죠?
건강하시오.
<laughs> 지난주에 출연하신 가수 허성희 씨가 전화가 왔어요. 아니 그거 너무 재밌더라고 하더래요. 어? 지비에스 프로그램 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 그게 제일 그 재밌다고. 어, 예, 예, 그 탈탈하고 소탈하고.
재밌고 메리트 있고 또 여러분들한테 멋, 멋진 메시지도 드리고.
네.
네.
어, 저희 지비에스 티비에는 신인 가수분들이 많이 이렇게 출연하시는데 참 신인 가수분들이 대중분들하고 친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맞습니다.
소통하기가. 그래서 이분들만의 에너지칼한 그 건강적인 소식과 함께 이렇게 하니까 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연구 끝에 또 하나의 프로를 만들어가지고 선물로 드리는데 괜찮으셨나요? 자, 오늘 내 건강 내가 지킨다 건강하쇼 웰빙 토크였죠. 앞으로 태혁 씨, 명희 씨, 태진 씨 여러분 많은 사랑해 주시고요. 무엇보다도 여러분의 큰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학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어, 김덕희 티비에 나와서 인사를 드린데 지금 사랑방 같고 어, 굉장히 아기자기한 느낌이라서.
네.
네.
그러니까 진짜.
저 하늘 별나라에서 바람 타고 내게 날아온 당신은 누구신가요? 내 가슴 훔쳐간 사람아, 젊음의 뒤안길에 마주한 당신은 산마고장 내 청춘의 꿈 같은 사랑인가. 아, 아, 사랑한다 사랑한다 세월의 끝 어디인지 알 수 없는 이로지만 내 사랑은 녹지 않으리.